비 온 다음 날 뉴스에서 어제 30mm 내렸습니다 라고 하죠. 그런데 말입니다. 그 기준을 세계 최초로 만든 나라가 어딘지 아시나요? 궁금하면 화면을 두 번 터치하세요. 그건 바로 조선, 그리고 발명자는 세종대왕입니다. 1441년 세종은 농사의 정확한 관리를 위해 비의 양을 수치화하려는 시도를 시작합니다. 그 결과 등장한 기구가 바로 측우기. 이건 그냥 통이 아니에요. 지름, 깊이, 재질까지 표준화된 세계 최초의 강우량 측정 도구입니다. 비가 오면 이 기구에 고인 물을 척, 촌, 푼 단위로 정밀하게 측정했고 이 기록은 전국에 있는 각 관청에서 수합됐습니다. 즉 조선은 관측 기록 중앙집계 시스템까지 갖춘 조선판 기상청을 15세기에 이미 운영하고 있었던 거죠. 이걸 전 세계가 알게 된 건 수백 년 뒤. 하지만 조선은 그보다 훨씬 전에 날씨를 수치화하는 문명을 먼저 시작한 겁니다. 지금 우리가 비를 숫자로 인식하는 방식, 그 시작이 바로 측우기라는 사실. 다시 묻습니다. 측우기 그냥 비 받는 통일까요?